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하고 아버님 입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구 개월.
구 개월 되셨어요.
작년 시월 구일 날 입주했어요.
시월 구일 동, 동시에 같이 오시, 들어오신 거죠?
예.
예.
예, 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 좀 알려주세요.
처음에 들어올 때는 피알이 안 됐을 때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의구심을 가졌지. 근데 여 들어와서 보니까 단지 우리가 할 것은 운동하고 건강관리만 하면 되니까 아주 편했어요.
주로 어, 어떻게 지내느냐 하면 운동. 요게 가만 보니까 여인 천국이에요. 마음대로 운동할 수 있고 외출도 마음대로 하고.
또 한 가지는 주 일 회 산책을 하기 때문에 답답한 이런 감이 없고, 나가 실컷 구경하고 꽃놀이하고 들어오고 그게 아주 좋았어요.
음, 요즘은 주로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나요?
요즘은 주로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하고 캘리그라프라 해서 그걸 아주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제는 약간의 작품 가지고 전시도 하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주로 이제 런닝머신, 이 걷기 운동하고.
그러니까 주로 건강을 위해서.
실버타운에 입주해보니까 어떤 점이 제일 좋으셨나요?
처음에 딱 오니까 집단 생활에 우리가 이입되니까 어, 어색하고 이 소통이 안 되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 했거든. 근데 막상 오니까 직원들이 회원들 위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웃으면 안녕하세요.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웃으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 이게 반복되니까 그게 쉽게 풀리는 거예요. 그 의구심이 빨리 풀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회원들끼리 배려가 굉장히 깊어. 귀가 안 들리고 회원들도 아주 우대가 쉽게 융화가 되는 강서타워의 운영 방, 방침에 우리가 부응을 잘하는.
아, 아파트에 있을 때는 옆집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모르거든요. 소통이 영 안 되는데 여기 오니까 소통이 돼요. 사람끼리 옆집이고 아래우층이고 전부 소통이 돼가지고 그게 하나 아주 참 좋아요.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실버타운 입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입주 선배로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이 실버 시니어스 타워에 대한 편견이 많이 안 돼가 여 온다 하면 양로원 아니면 요양원 그거 가는 줄 알고 모두 싫어했다. 근데 막상 와보니까 내 하고 싶은 마음대로 하고 어, 식사 다 해주고 하니까 내 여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지금 많은 친구들이 호기심 많이 갖고 있어. 내가 어떻게 지내나. 지금 앞으로는 추세가 이쪽으로 나가지 않을까. 자식한테 의뢰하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가는 추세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적극 권하고 싶다.
이 우리 사회 인식이 아주 안 좋거든요. 와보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주 좋아요. 뭐 큰 걱정 안 해도 되고 충분하게 자유롭게 지낼 수 있다 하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서 시니어 타워의 장점, 여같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기하는 거. 운동도 좋고 다 좋지만 정서적인 안정을 취하기는 강서 타워가 최고. <laughs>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분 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laughs>